건강하고 행복한 수호씨, 오늘 마지막 네 번째 영상 굉장히 늦은 시각에 전달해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아티스트 임영웅님에 대한 이 가슴 벅찬 이야기는요, 정말 곳곳에서 쏟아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었는데요. 자, 오늘 기사 내용도 유심히 살펴보면 깜짝 놀랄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정말 많은 기사들이 쏟아졌죠? 임영웅님의 영향력을 설명하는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보면은 이 트위터 리트윗 클릭이 15,000회를 넘기면서 이 언론사에서 직접 체크해보니까 가장 많은 이 트위터에 언급된 연예인이 임영웅님이었다라고 합니다. 뭐 이것만이 아니죠. 임영웅님의 각종 투표나 이 많은 언론사, 유튜브에서 언급되는 이 데이터 지수량은요, 대한민국에서 방탄소년단급이 되지 않으면 비교 자체가 힘들 정도로 굉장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자, 리틀 임영웅으로 불렸던 이 안율군에 대한 이야기도 역시나 임영웅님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한 달 만에 신곡을 발표했다, 뭐 트로트 신동이다 라고 말을 하는데 리틀 임영웅이다 라는 이야기가 많이 언급되고 있어요. 사실 영웅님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열창하기도 했고, 뭐 다른 방송 프로그램에 많이 등장을 했는데 결국 뭐 최종 결승까지 가지는 못했지만, 그럼에도 리틀 임영웅이란 이야기를 들으면서 계속하여 트로트 가수로서의 꿈을 이뤄나가고 있습니다. 사실 잘 생각해보면 아티스트 임영웅님을 본받아서 트롯 가수로 또는 연예계의 가수로서 데뷔하는 어린 친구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사실 미스트롯2 당시 때도 여성분들로밖에 구성되어 있지 않았지만 그곳에 등장했던 어린 여성 참가자들, 어린 여자아이들도 임영웅님을 굉장히 존경하는 모습을 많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 가요계 자체에서 이제 어린 나이부터 데뷔하는 정말 다양한 가수들이 신예로서 등장을 하는데, 이 신동이라고 불리우는 어린 나이대의 친구들이 하나같이 아티스트 임영웅님을 따라가려고 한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트롯 가수이기 때문에 트롯에서 최고의 정점을 찍은 임영웅님을 따라가려는 모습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과연 미스터 트로트에서 우승자가 나온다고 해서 뭐 안율군만이 아니라 앞으로 나올 수많은 트롯 신동들, 가수의 꿈을 키우는 많은 어린 아이들이 과연 임영웅님을 1등으로 안 꼽을까요? 저는 여전히 1등으로 임영웅 가수를 꼽을 거라 생각되고, 특히나 트롯계에서는 임영웅님이 전무후무합니다. 그러니까 착각하는 구간이 그냥 미스터 트롯 진에 등극했기 때문에 임영웅이 트롯에서 굉장하다. 그래서 미스터 트로트 프로그램에서 새로운 1등, 불타는 트롯맨에서 새로운 1등이 등장한다면 이 트롯계에서의 역사는 새로 쓰여질 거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걸 제가 볼 수 있었는데 굉장히 큰 착각입니다. 이건 뭐 제가 임영웅님의 팬이라서 하는 이야기가 아니고, 임영웅님은 트롯계에서 전설을 시작해서 이제는 LA에서 콘서트를 여는 글로벌급 슈퍼스타가 되었습니다. 이게 뭐 그런 말을 할 수 있어요. 솔직히 외국에서의 공연? 그냥 하려면 할 수 있습니다. 뭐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주최사랑 계약을 하고 소속사에서 돈을 쓰면 충분히 외국에서 공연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여러 가지 문제가 있죠. 첫 번째, 전량 매진이 되느냐, 티켓이 다 팔리느냐. 두 번째, 그렇게 하는 의미가 있겠냐. 두 번째가 더 심각합니다. 티켓은 어떻게 어떻게 팔았다라고 가정해요. 예를 들어서 뭐 한 1000석에서 3000석의 티켓은 사실 우리 영웅님 같은 경우는 뭐 거의 몇 분 만에 매진이 됐지만 한 3일 동안 판매를 하면요, 뭐 웬만한 가수들은 다 판매가 될 겁니다. 팬클럽이 3000명도 안 되는 경우는 잘 없으니까요. 그런데 중요한 건 그렇게 티켓을 팔아서 공연을 하는 의미가 있냐라는 겁니다. 해외에서 공연을 한다라는 건 글로벌 진출을 하기 위함인데, 이 국내에서조차 유명세가 없는데 해외에 나가서 갑자기 뜨는 케이스 간혹 존재할 수 있습니다만 거의 드물죠. 임영웅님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그 이전에 방탄소년단도 그렇고, 그 이전에 가수 싸이도 그렇고, 그 이전에 원더걸스도 그렇고, 많은 우리나라 국내 가수들이 해외에 나가서 주목을 받게 된 건요, 국내에서 이미 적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미 top of top을 찍었기 때문이에요. 그랬을 때 해외 진출을 슬슬 시작하는 겁니다. 국내 시장은 이제 좁구나, 해외 무대로 나가야겠구나, 이런 판단이 들었을 때 소속사건 가수건 그런 장대한 계획을 세우곤 합니다. 우리 임영웅님이 딱 지금 그런 케이스잖아요. 국내에서 이제 호적수가 없습니다. 전 세계에서 활동하는 방탄소년단이나 정말 몇몇 아이돌 가수를 제외하고는 임영웅님과 함께 순위에 올라 경쟁하는 것조차 쉽지 않은 상황에서 임영웅님이 유일하게 그들에 비해 부족했던 건 바로 글로벌 팬덤 숫자였죠. 그런데 만약 트롯 장르에 국한되어 있었다면 이런 글로벌 진출을 제가 어려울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글로벌 진출을 했을 때 이 트롯 장르가 아니라 다장르의 노래를 선보임으로써 이 해외 팬덤을 증가시킬 확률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이제는 국내만이 아니라 해외에 나가서 초대박이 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장르의 다변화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러한 장르의 다변화로 인하여 임영웅님의 이 글로벌 진출의 위상은요, 정말 큰 파급력을 가지고 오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 이렇게 해외 무대를 주름 잡는 가수가 트롯계에서 시작하여 탄생했다라고 하면 뭐 앞으로 나올 수많은 이런 어린 친구들이 가수를 데뷔했을 때 누구를 1등으로 꼽겠냐라는 겁니다. 누구를 롤모델로 삼겠습니까? 임영웅님이죠. 뭐 미스터 트로트에서 우승을 하건 미스터 트로트 3에서 우승을 하건 불타는 트롯맨 5에서 우승을 하건 아마 임영웅님을 1등으로 꼽게 될 겁니다. 이건 제가 팬이라서가 아니라 다른 가수였다 하더라도 그 정도의 글로벌 진출을 하는 파급력을 보여준 탑스타는요, 임영웅님이 유일하기 때문에 아마 많은 롤모델로서 계속하여 우리 히어로가 거론될 수밖에 없다. 앞으로 창창한 미래를 살아갈 차세대의 스타들이요, 임영웅님을 롤모델로 하여서 가수 활동을 해나갈 가능성이 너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러한 증거는 이런 기사를 통해서도 알 수 있어요. 자, 이런 댄스걸, 뭐 연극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여기 이런 댄스 공연 문화에서조차 임영웅님이 언급됩니다. 물론 이거는 진짜 우리 히어로가 아니라 연극계의 동명이인이자 대부인 임영웅님이 연출을 했다. 제가 예전에 한번 소개해드렸죠. 그런데 요건 뭐 제가 재미있어서 한번 보여드리고 있긴 하지만 임영웅님이 연극만이 아니라 뮤지컬에서도 굉장한 러브콜과 굉장한 가능성을 보였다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이건 뭐 팬들이 하는 말보다도 일반 대중들이 임영웅님의 이 뮤지컬 노래 무대 영상을 보고 가히 적지 않은 충격을 받았기 때문일 겁니다. 아니 이렇게 노래를 잘했어? 아니 이렇게 뮤지컬 배우로서 영향력이 압도적이라고? 정말 뮤지컬 가수 하고도 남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만큼 임영웅님의 이 가수로서의 영향력이요, 굉장히 막강한 상태라는 걸 누구보다도 대중들이 먼저 안다는 겁니다. 대중들이 먼저 알고 있기 때문에 임영웅님의 이 가능성은 더욱더 거대해지고, 이게 뭐 뮤지컬로 뻗어나갈지 드라마로 뻗어나갈지 뭐 음악 프로그램으로 뻗어나갈지 아직 장담은 못합니다만 모든 가능성이 열려있을 만큼 대중들에게조차 임영웅님의 이 대변신은 엄청난 가능성을 제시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행보가 지금까지의 행보보다 더욱더 큰 기대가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렇게 인기가 많고 영향력이 막강하다 보니까 어떠한 일이 생깁니까? 가짜뉴스가 판친다고 했죠?
제가 오늘 영상에서 발견한 이 영상들입니다. 유튜브에 그냥 임영웅이라고 검색만 해도 나오는 영상들이에요. 여기 보면 사랑은 늘 도망가 노래를 커버한 한 유튜버분의 영상을 또 볼 수 있어요. 임영웅님의 이 사랑은 늘 도망가 영상이 아니라 이 음악 노래는요, 정말 많은 유튜버들, 정말 많은 일반인들도 즐겨 부르고 커버곡으로 유튜브에 올리며 가수들조차 이 사랑은 늘 도망가를 열창하곤 합니다. 이게 임영웅님의 노래가 가진 힘이에요. 대중성을 이미 확보하고 있다. 꼭 트롯으로 성공했다라고 국한지을 수가 없는 이유가 어떠한 장르의 노래를 해도 인정받는다라는 겁니다. 사랑은 늘 도망가 노래가 임영웅님의 노래인 줄 모르고 들었다가 나중에 뒤늦게 알게 돼서 깜짝 놀랐다라는 증언글들은요, 인터넷을 하다 보면 심심치 않게, 정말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랑은 늘 도망가 노래 영상 위에 지금 보이세요? 이 위에 있는 영상 긴급 속보라고 적혀 있죠? 그리고 혹시 영상에 이 글자 제목이 보이십니까? 단독 임영웅 재벌딸과 데이트 포착, 해외에서 찍힌 사진들, 핑크빛 열애설 터졌다. 전시장에서 손잡고 레스토랑에서 저녁 식사, 팬들 당황했다. 야, 어떻게 이런 정말 말 같지도 않은 가짜 뉴스를 어제 쏟아냈는데요. 저건 베트남 채널입니다. 근데 조회수가 8,400회로서 적지 않아요. 적지 않은 조회수입니다. 최소 8,400명의 영웅시대 분들이 저 영상에 낚여서 저 소식을 듣고 아유, 좋은 연애 너무 응원해요. 또는 아쉬워요. 속상해요. 여자친구가 누군가요? 참, 이런 댓글이 저 영상에 쭉 달려 있습니다. 이러니 임영웅님에 대한 이런 부당대우만이 아니라 이런 가짜뉴스 소식들을 수호씨가 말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제가 최근에 말씀드렸던 임영웅님의 이 가짜뉴스 중에서 국내 유튜버 중에서도 580억 원을 받고 뭐 어떻게 사용했다, 영웅님의 어머니가 우는 얼굴을 막 걸어놓고 이런 엉망진창인 영상들의 조회수가요, 지금 저 영상은 적지만 그 영상들의 조회수는 수십만 회입니다. 제가 말씀드릴 때가 25만 회였는데 오늘 확인해보니 30만 회가 넘었어요. 제가 날을 잡아서 이 국내에서 활동하는 베트남 채널들은 좀 어설프거든요. 근데 국내 유튜버들은 굉장히 그럴듯하게 가짜뉴스를 쏟아냅니다. 제가 이거를 정말 날을 잡고 집중 조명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이게 왜 심각한 건지 제가 정확하게 꼬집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 심각한 사태 정말 다시 한번 주변 분들에게 많이 알려주시고 정말 심각하다라는 걸 우리 스스로가 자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에 반면 이 진짜 뉴스들은 반응이 뜨겁죠. 자, 정동원 군이 아티스트 임영웅 님이 자신이 갖고 싶은 걸 살짝 티를 내면 눈치껏 바로바로 잘 사준다라는 이 기사 내용과 JTBC 아는 형님의 등장한 이 이야기가 이제는 팬들만이 아니라 일반 여성 커뮤니티에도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영웅이 형과 트롯맨들이 잘 사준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이런 이야기까지 왜 일반 커뮤니티에 많이 번지고 있겠습니까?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뭐 트롯맨들이 다시 뭉칠지 안 뭉칠지, 뭐 이벤트로 콘서트를 할지 말지 저도 모릅니다. 모르지만 적어도 이 트롯맨들의 우정만큼은 제가 응원을 해줘야 한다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 트롯맨들의 관계성에 대하여 궁금해하고 관심을 가지고 또 그것으로 인하여 입덕하는 일반 대중들도 굉장히 많다라는 것을 한번 잘 알아주시는 것도 좀 중요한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너무 덮어놓고 트롯맨들과 임영웅님과의 사이를 너무나 갈라놓는다거나 이걸 너무 덮어놓고 안 돼요, 싫어요 라고 외치기보다는 좀 더 응원해주는 마음으로서 지켜봐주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지금 일반 커뮤니티에서도 임영웅님과 트롯맨들의 관계성에 대하여 관심을 가지고 또 이것을 통하여 입덕하는 분들이 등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이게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영상 내용 중에, 자, 그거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 자세히 보면은 바로 이 내용이죠. 하루 종일 임영웅 얘기뿐인 엄마한테 섭섭한 딸내미, 제가 말씀드렸죠. 20대 중반의 여성분인데 어머니가 임영웅님에게 푹 빠져서 자신과 멀리 떨어져 살고 있음에도 집에 찾아갈 때마다 임영웅님 얘기를 하루 종일 한다. 그리고 유튜브를 볼 때도 불편한 자세로 보다가 잠든다. 뭐 속상하다는 얘기를 했는데 댓글이요, 그 이후 엄청 많이 달리게 됐습니다. 이게 너무 감격스러운 댓글이 많아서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자, 이렇게 적혀 있어요. 우리 엄마도 임영웅 팬인데 삶의 활력이 되시는 것 같고 귀여우세요. 그리고 이런 말도 있습니다. 제 남편이 이 이야기를 들어보더니 두 가지 방법밖에 없대요. 첫 번째는 그냥 기대를 내려놓아라. 엄마라고 반드시 자식에게 큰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마음도 어찌 보면 고정관념이다. 그렇기 때문에 당사자가 그 마음을 내려놓으면 해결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임영웅님을 좋아하는 마음이 얼마나 오래 지속될지 알 수 없으니 최대한 즐기실 때 마음껏 즐기게 하시고 당분간 본가에는 방문하지 마세요. 둘째로는 임영웅님과 결혼하기, 이 두 가지밖에 없다고 하네요. 두 번째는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두 번째는 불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우리 엄마도 또 다른 가수 팬인데 맨날 그 가수 이야기만 하고 노래도 계속 듣고 유튜브로 영상 보고 혼자 콘서트도 다녀오시고 콘서트 갔다 오면 나한테 전화해서 들뜬 목소리로 자랑하고, 근데 엄마가 좋아하니까 덕질하시는 게 너무 귀여워서 나는 그냥 들어준다. 집에 아빠랑 둘이 계신데 아빠는 그런 노래 안 좋아하니까 공감해줄 사람이 없어서 수다거리를 모아놨다가 내가 오면 공감해달라고 그러는 것 같아 라고 말을 합니다. 다른 가수를 응원하는 어머님의 사례지만 비슷한 것 같아요. 얼마나 이 이야기를 하고 싶겠습니까? 근데 예를 들어 함께 있는 남편분이 별 관심이 없으면 자식한테밖에 얘기할 데가 없잖아요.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야 뭐 저희 아버지랑 임영웅님 노래를 매일 듣기 때문에 사실 뭐 저하고 통화할 시간보다 아버지하고 영웅님 얘기하느라 바쁘지만 뭐 이런 가정이 드물잖아요. 그런 얘기도 있고 또 이런 말도 있어요. 솔직히 나도 질리기도 하고 나는 트롯 방송이 싫어서 다른 채널 보고 싶지만 어르신들의 낙이라고 생각해라. 그러면서 일부러 대화를 이어가기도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대부분 자신이라면 어머님도 힘드실 텐데 한 번씩 오히려 먼저 따님 입장에서 임영웅 씨 영상도 공유하고 그렇게 이야기해드리면 더 좋은 효도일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또 이런 말도 있어요. 우리 엄마가 생각난다. 허구한 날 임영웅 이야기 한다. 뭘 했고 뭘 다니고 뭘 할 거다. 난 사실 너무 싫었었다. 딸내미가 밖에서 힘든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면 있어봐봐. 우리 영웅이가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막 나랑 조카랑 편먹고 엄마 놀리려고 일부러 임영웅 흉도 보고 그랬다. 그러면서 남들처럼 콘서트 티켓이나 끊어주지. 엄마, 할머니. 그건 3초도 안 되어서 매진이라 힘들다. 그랬더니 보고 싶은데 하시면서 늘 TV 속 노래만 부르는 모습을 봤다. 그런데 그런 엄마가 어이구 이거 어떡하죠? 저번 주에 하늘나라로 가셨다. 나 대신 힘드셨던 엄마의 삶 속에서 세상사의 힘든 것을 잊게 해주고 늘 기쁘게 해주던 분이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다. 티켓팅이라도 도전이라도 해볼 걸 그랬다. 얼마나 후회 중인지 모르겠다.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맞장구 쳐드리면서 같이 TV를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는데, 아이고 저도 이걸 모르고 지금 댓글 보다가 울컥하네요. 임영웅님을 굉장히 응원하시던 어머니가 보기 싫고 조카랑 같이 오히려 임영웅 흉보고 그랬는데 티켓팅도 해달라고 했을 때 그게 어떻게 하냐 힘들다 못 해준다라고 했더니 그냥 TV 속에 있는 것만 보고 노래 부르던 모습을 보이셨다라고 합니다. 그런 어머니가 불과 저번 주에 하늘나라로 가셨다고 하네요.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저는 그래도 좀 다행인 게 어머니랑 임영웅님 얘기를 많이 하고 또 임영웅님 영상을 어머니가 만들어서 올리고 있잖아요. 오늘도 하나 올라왔습니다. 제가 고정 댓글 상단에 링크로 남겨드릴 테니까 저희 어머니가 왜 그렇게 임영웅님을 좋아하게 됐는지 이유가 잘 나와 있어요. 한 번씩 봐주시면 좋겠고, 어찌 보면 많은 자녀들의 마음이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렇게 아이고 손쓸 수 없는 상황이 와버리면 이거 너무 마음이 아픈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임영웅님의 노래로 이 땅에 계실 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셨기를 개인적으로 바라봅니다. 비슷한 얘기가 많아요. 대부분 따님을 탓한다라기보단 힘든 거 알지만 그래도 함께 즐겨줬으면 좋겠다. 대부분 아버지나 엄마 많은 분들이 바쁠 때 그런 이야기를 못 들어주는 것도 미안했는데 또 이렇게 트롯이나 또는 영웅님을 응원하게 되면서 많이들 위로를 받는다라고 해요. 우리 엄마도 임영웅 팬인데 삶의 화력이 되는 것 같아 귀여우세요 라는 이야기도 있고, 당사자가 어릴 때 엄마는 아마 어떤 행동을 해도 다 예뻐해주고 똑같은 말을 수백 번 해도 다 반응해줬을 거예요. 제가 그러고 있거든요. 요즘 제 딸이 윙크 하루에 100번 하는데 할 때마다 진심으로 해줘야 해서 100번 다 예쁘다고 해줘요. 키워주신 것만큼 보답한다 생각하시고 반응해주세요. 참 너무 예쁜 마음인 것 같습니다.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어머님이 그렇게 좋아하든 말든 무슨 상관입니까? 인생에 그렇게 즐거워하는 순간이 우리 삶 속에 몇이나 있을까요? 생각해보면 정말 많이 응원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러면서 임영웅이 대신 효도해준다고 생각해라. 자식은 멀리 있고 갱년기에 무력할 때 덕질로 활력이 생기고 있으니 얼마나 좋냐. 저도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하고 어머니랑 부모님도 떨어져 지내고 있지만 임영웅님 노래가 없었다면 아마 우울증이나 공황증세가 더 심해졌을 거예요. 저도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대부분의 수호천사님들은 저랑 비슷한 나이대의 자녀분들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저보다 좀 어린 나이대의 자녀분들이 있으실 텐데, 혹여라도 이런 말 제가 라이브 때 많이 들었거든요. 우리 아들은 수호씨처럼 임영웅님을 좋아하지 않아서 속상하다. 할 얘기가 없다. 나도 수호씨처럼 우리 아들, 우리 딸이 같이 영웅님 응원해줬으면 좋겠다. 근데 이게 참 자녀들 입장에서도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수호씨가 유튜버고 우리가 한 번도 만난 적은 없지만 그래도 라이브나 또는 제가 현장 라이브를 할 때 마주치거나 또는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함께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너무 우울해하지 마시고 우리는 영웅님 응원하느라 그 시간도 너무 바쁘잖아요. 하루에 스밍도 해야 되죠. 투표도 해야 되죠. 또 이렇게 오늘 영웅님의 LA 콘서트 관련된 소식 들으면 또 수호씨 영상도 찾아봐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녀의 입장, 부모님의 입장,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는 순간들이 우리 임영웅이라는 가수의 존재로 인하여 오작교 역할을 하여 오히려 더 돈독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저도 너무나 바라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달해드릴 내용도 조금 놀라운 이야기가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바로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지금 LA 콘서트를 떠났다, 안 떠났다, LA 갔다, 안 갔다, 뭐 의견이 굉장히 나뉘고 있는데 저도 뭐라고 확정 짓지는 못하겠습니다. 이게 뭐 영님의 모습이 확실하게 포착이 된다거나 소속사의 발표가 있지 않는 한은 뭐든 100%라고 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제가 거기에 대한 예측을 바로 앞전 영상에 해놓았습니다. 근데 임영웅님이 LA 콘서트를 갔다면, 정말 영웅시대 분들의 증언이 맞다면 이 비행기 안에서 스태프분들하고 이야기를 했다고 했잖아요. 그렇다면 이 스태프들 중에 꼭 빠져서는 안 되는 인물이 한 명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영웅님의 헤어 담당쌤인 바로 재영쌤이거든요. 재영쌤의 인스타그램인데 최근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시고 아티스트로서, 이 헤어 아티스트로서 굉장한 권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나아가서는 요즘 막 매장 확장도 하고요, 심사위원도 하고요, 그야말로 종횡무진 엄청난 활약을 하고 있는 임영웅님의 헤어 담당쌤 재영쌤인데 최근에 엄청난 변신을 해서 화제가 됐습니다. 자, 어떤 변신이냐? 원래 예전에는 재영쌤의 머리가 약간 요렇게 좀 짧았죠? 굉장히 짧은 헤어스타일이었는데 뭐 이게 그 당시 때 유행이기도 했습니다. 근데 최근에 굉장히 놀라운 변신을 했어요. 자, 보이세요? 완전 다른 사람이 됐죠? 이마를 훤히 드러냈던 머리 스타일을 완전히 내리고 염색도 하고 이렇게 선글라스도 끼고 굉장히 새로운 헤어스타일링과 전체적인 스타일을 선보이면서 많은 이 대중들의 반응이 흔들흔들합니다. 어떤 분은 임영웅님도 멋있지만 원장쌤도 너무 멋있다라는 댓글도 볼 수 있었어요. 자, 이 재영쌤도 스타일링이 변화가 됐는데 과연 임영웅님이 이번 LA에 가서 똑같은 헤어와 똑같은 의상과 똑같은 노래 리스트와 똑같은 무대를 펼칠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한 80% 이상의 확률로 헤어스타일부터 의상, 무대 컨셉, 분위기, 노래 선곡, 리스트까지 엄청난 다채로운 변화가 있을 것이다. 심지어 노래 중에 팝송도 포함될 가능성이 높고요. 심지어 기존 노래를 또 새롭게 편곡한 이 LA 헐리우드 스타일에 맞는 스타일링으로 변화했을 거다. 그런 이게 너무나 기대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이 LA 콘서트가 제 예측대로 정말 티빙 VOD로 출시를 한다면 아마 역대급 대박을 칠 거고, 이 티빙 VOD가 우리나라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도 임영웅님의 이 LA 콘서트를 알릴 수 있는 유튜브나 다양한 플랫폼을 통하여 더 뻗어나갈 가능성도 저는 충분히 존재한다 생각이 듭니다. 너무너무 하루하루가 주말까지 기대가 되고 시간이 빠르게 지나갈 것 같네요. 자, 내일 아침에도 임영웅님의 신나는 팩트 소식 전달해드릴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스밍, 투표 활동 부탁드리며 우리 내일 아침 영상에서 금방 만나도록 해요.